급전대출은 오늘 당장 병원비, 월세, 공과금 같은 급한 돈이 필요할 때 시간을 조금이라도 벌어주는 수단입니다. 직장인, 자영업자, 프리랜서 누구든 상황이 올 수 있죠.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이번 영상 시청자분들께만 수수료를 낮춰드리는 이벤트가 적용됩니다. 지금 딱 필요한 분들만 편하게 남겨보세요. 당장 쓸 돈이 필요한데 은행 대출을 신용이 부족해서 안 되고 카드 한도도 꽉 찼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도 바로 쓸 수 있는 자금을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핸드폰에는 소액결제라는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결제 한도가 있는데요. 보통은 앱이나 물품을 구매할 때 쓰이지만 이걸 활용하면 현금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삼십만 원 한도가 있다면 그 안에서 지정된 방식으로 결제하고 정식 업체를 통해 금액을 돌려받는 구조입니다. 심사도 없고 신용등급도 따지지 않으며 본인 명의 휴대폰을 소지하고 있다면 누구라도 가능합니다. 빠르게 입금되는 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문의부터 입금까지 오 분 안에 완료되기 때문에 급한 상황에 매우 유용하죠. 생활비, 공과금, 병원비, 카드값 등 급전이 필요한 순간에 딱 맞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주의해야 할 게 하나 있는데 믿을 수 있는 정식 업체를 이용해야 하는데 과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곳은 피하는 걸 추천드려요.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으로 신뢰할 수 있는 정식 업체를 안내드립니다. 가장 낮은 수수료, 처리 속도 등 여러 방면에서 원하시는 결과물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소액결제는 급하게 자금이 필요한 사람에게 빠르고 간단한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. 대출이 아니니까 까다롭지 않은 조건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안전한 이용 방법과 업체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놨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.